됐어. 그래.
이리 먹까? 먹어야? 자꾸 먹어.
손이 올리는 거 한번 해보지. 이렇게 하고 왼손으로 이렇게 유인해가지고.
여기까지만 올라와 보자, 우리. 우리 여기까지만 올라와 보자. 여기까지. 그치?
아니, 왼손으로 그거를.
응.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있잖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
아니, 아니, 기다려봐. 아니, 한 손으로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야.
안 된다고 처음에.
아니야, 돼.
하지 말고 왼손으로 이렇게 유인해. 무서워하잖아. 조금만 올라오라고.
몰라?
무서워서 그래. 어, 아직 무서워.
응.
아직 덜 먹었어.
여기 있네.
조금만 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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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
그치.
어, 볼주머니 넣었어.
그러면 안 돼. 응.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치.
응, 밑에 떨어졌어.
봤어, 봤어, 봤어. 내려가. 내려가. 그치.
어디 떨어졌어?
몰라, 베딩 다 통째로 잡았어.
에이구, 저 상하면 배탈 나는데.
몰라?
무섭나 봐. 손이
너무 먹자. 그치. 그치. 블루베리 맛있지?
아직 많이 겁나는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아까도 올라온 어거지로 올린 손바닥이 안 올라오잖아.
너무 올라오네. 응, 뒤집어줄게. 기다려봐.
그거 약간 이렇게 올리면 안 돼, 손바닥에 한 번만. 왼손으로.
응. 이거 봐. 그치.
좀만 더 유인해봐.
이 새끼가 안 와, 뒷발을.
아, 버티는 거야?
응, 뒷발을 안 와.
어, 그렇구나.
이봐, 이봐, 뒷발을 안 와.
아, 무서워.
응.
조금만 더, 와. 조금만 더. 앞으로 좀. 그치, 올라왔다, 올라왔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움직이면 안 돼.
떨어질 것 같아.
만지지도 마.
아니, 얘가 너무 더 넘어갈 것 같아.
아, 아,
자세가 안 좋아. 이게 올라오다 말아갖고 자세가 안 좋아.
아. 그냥 거기, 거기 또 더 줄 거 있어?
자세가 안 좋아. 여기 끝이야 없어.
그러면 약간 오빠 여기 올려봐.
그럴라.
올려. 우유야.
넘어갔죠? 내려가 이제. 없죠? 울지 말고 내려가.